네, 안녕하세요. 보험정보통 정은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많은 분들이 너무나 힘들어하고 계신데요. 아, 언제 끝나나, 언제 끝나나 너무 안 좋은 일들만 자꾸 생각을 하고 안 좋은 것들만 자꾸 눈에 보이게 되는데요. 그래도 코로나 시대에 좋아진 거 한 가지는 있는데요. 다들 비대면 시대, 언택트 시대, 어, 접촉이 없어지다 보니까 기술은 점점점 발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험업계에서도 여러 가지 기술이 발달을 하고 있는데요. 어, 그 중에서도 어, 요즘 광고에서 클릭 한 번으로 내 보장을 한 번에, 뭐 한눈에 보장 분석을 해준다라고 하는 그런 광고들 되게 많이 보셨을 거예요. 어, 저희 회사에서도 클릭 한 번으로 모든 고객의 뭐 보장 정보, 뭐 증권 내용, 뭐 분석된 것들을 한 번의 자료로 확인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고 있어요. 어, 그래서 다른 설계사분들도 아마 이런 프로그램을 활용을 해서 고객님하고 상담을 이루도록 아, 그래서 다른 설계사분들께서도 어, 이런 프로그램을 활용을 해서 보험 상담을 진행을 하시고 뭐 그 결과를 가지고 보험을 또 진행을 하신다거나 해지를 하신다거나 선택을 하게 되는데요. 어, 고객님들은 과연 이 모바일 인증 어, 보장 분석 프로그램이 얼만큼 신뢰를 하시나요? 음, 제대로 알고 그 결과를 바탕으로 내 보험을 다시 리모델링하는 거 맡기실 수가 있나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저희 회사에서도 나름은 다른 회사 비교해서 보장 분석이 잘 되는 편인데요. 어, 보장 분석을 해서 인증을 해서 땡겨온 자료 같은 경우에 보면 어, 간혹 예전에는 특히 어, 갱신, 비갱신 구분이 안 된다거나 그래서 뭐 갱신형을 가지고 계신데 어, 비갱신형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이게 진단비가 있다라고 보고 보완이 된다라고 하면 고객님 입장에서는 어, 갱신을 계속 가져가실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불리한 상황인데 어, 그런 게 구분이 안 된다거나 어, 그리고 뭐 나는 어, 보험 가입을 굉장히 오래전에 했는데 이천육 년 이전에 가입했던 보험들까지 다 땡겨오지를 못해서 보장 분석이 제대로 안 된 거예요. 그래서 보장이 너무 부족해요. 뭐 예전에 뭐 이천육 년 이전에 이천만 원 이상의 진단비가 또 준비가 되어 있는데, 어, 그 이후에 또 뭐 천만 원, 이천만 원 진단비가 준비가 되어 있어서 총 토탈 사천의 준비가 진단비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설계사분이 이천육 년 이전 기록은 어, 볼 수가 없다 보니까 너무 부족하네요. 뭐 보완하셔야 돼요 해서 또 새로 가입을 하시게 된다거나 뭐 그런 식으로 보장 분석이 제대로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어, 그리고 또 하나 요 근래 이제 제가 분석을 하면서 보니까 계약자하고 피보험자가 다른 경우에는 피보험자 분 기준으로 인증을 하고 이렇게 확인을 했더니 어, 몇몇 보험이 보이지가 않는 거예요. 그러면 턱없이 보장이 부족하다라고 인식을 하게 되고 또 추가적으로 어, 보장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또 보험을 가입을 하게 된다라거나 또 아니면 반대로 한 증권 안에 어, 부부가 같이 들어가 있는데 뭐 남편분이 암 진단비가 이천, 뭐 부인분이 암 진단비가 이천이 있는데 한 분 이름으로 암 진단비가 사천이 있는 것처럼 표시가 된다라거나 해서 아직까지는 기술이 계속 발달하고 있지만 오류가 아직까지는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말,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 만약에 모바일 인증을 하더라도 어, 그게 백 퍼센트 맞다라고 생각을 한 다음에 설계사분이 권하시는 대로 가입을 하시기보다는 세세한 내가 어느 회사에 어떤 보장이 있는지 간단하게 확인하는 용도로만 모바일 인증을 확인, 활용을 하시고 어, 되도록이면 어, 그 회사의 증권을 각각 분석을 해달라고 제대로 된 의뢰를 하셔서 보장 분석을 제대로 진행을 하고 그 다음 다시 보완을 한다거나 해지나 뭐 유지 여부를 결정을 하시는 게 고객님에게는 가장 좋습니다. 그런데 어떤 분들은 문자 인증 한 번에 제대로 다 됐으니까 그걸 가지고 그냥 설계를 하고 뭐 진행을 한다, 리모델링을 진행을 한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조금 음, 믿을 수 있는 설계사인지를 조금 한번 더 의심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만약에 모바일 인증을 통해서 지금 내 보험을 확인을 하고 궁금증이 있으시다라고 한다면 조금 더 세세하고 꼼꼼하게 챙겨줄 수 있는 설계사를 통해서 어, 보험을 확인하시고 진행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만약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아래 상담 신청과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어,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가, 감사합니다.